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냐면요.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무기력감이 온 적이 몇 번이나 있으신가요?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내가 원하던 그 하얏트 호텔에 들어갔습니다. 사실 그 당시에 그 하얏트 호텔은 서울 시내에서 외국계 호텔로 거의 탑 수준에 있던 호텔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이 가고 싶어 하던 그런 호텔 중에 하나였죠. 이 사진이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하얏트 호텔에 근무할 당시에 저는 프런트에 근무를 했었습니다. 여러분 프런트 아시죠? 호텔에 가면은 맨 입구에 그 reservation desk가 있는데, 저는 이 하얏트 호텔을 들어간 이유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 서류 전형에 탈락을 하고 더 이상 제가 취업의 문이 막힐 당시에 정말 저희 부모님은 시골에서 사남매를 농사를 지으시면서 아주 고생을 하셔가지고 저래도 빨리 취업이 돼서 부모님에게 용돈도 드리고 좀 더 멋진 그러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상황이었었는데, 글쎄 제가 마지막 탈락을 하고 다시 한번 저는 그 탈락의 그 트라우마에 참 힘들어하던 당시가 있었습니다. 저는 고등학교 시험 볼 때 제가 마지막 그 뺑뺑이 돌리던 그 세대이기 때문에 고등학교도 저는 시험을 봐서 갔습니다. 하지만 시골에서 인천에 있는 대학을 간다고 하다 보니까 1차에 탈락을 하고 저는 젊은 나이에 일찍 그 쓰라린 탈락의 경험을 했습니다. 그 후기에 들어가는데 또 대학에 들어갈 때도 또 재수했습니다. 또 탈락을 한 것이죠. 그리고 다시 시험을 봤는데 1차에 또 탈락을 했습니다. 이처럼 저는 탈락을 참 많이 경험을 하고 대학 시절에도 참 그 힘겹던 그런 시간을 이겨내고 졸업을 했는데 막상 더 이상 취업이 막혀버리니까 정말 좌절했습니다. 그런데 참 세상은 이 막다른 골목에서 내가 간절하면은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이 다가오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. 여러분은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얏트호텔에서 사람을 뽑는다고 하는 그 정보를 저한테 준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하얏트호텔에 찾아가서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했는데 그 면접 시간이 참 힘들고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. 이 면접에서 당락이 제로 아니면 100이니까 그 인사부장과 그 프런트 담당 면접을 하고 외국계 호텔이다 보니까 총지배인, 부총지배인까지 면접을 해서 들어갔는데 참 합격 통지 받을 때는 좋지만 우리가 그 즐거움은 잠시잖아요. 근무를 하는데 또 거기서 막상 내 주변에 보니까 미국에서 유명한 그 코넬 스쿨, 또 미국에서 그 잘 알려진 호텔 스쿨에 오신 분들이 똑같은 레벨인데 그분들은 벌써 상위 레벨에 와 있었습니다. 저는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국내에서 대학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호텔 스쿨로 좀 알려진 세종대학교 호텔 경영대학원으로 들어갔는데 그 3년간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. 왜냐면 저는 그 당시 결혼을 했었고 급여로 가족 살기도 어려운데 대학원 등록금까지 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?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요, 우리가 내가 힘들 때는 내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. 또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, 왜냐면 저는 대학원을 가야 되니까 야간 근무를 좀 했습니다. 어떻든 간에 갑자기 저한테 무력감이 와서 정말 이 무력감을 어떻게 이겨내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마침 롯데월드 프로젝트가 있어서 거기 경력 이직으로 이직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무력감이 왔을 때 그 무력감 때문에 당장 내가 하던 것을 그냥 그만두면 안 됩니다. 끝까지 내가 거기서 인내하면서 나에게 새로운 보루가 쳐졌을 때 그때 이것을 털고 절로 가야 됩니다. 비행기도 날아가려고 하면은 땅에 바퀴를 대고 거기서 다시 이륙을 하는 것인데, 내가 워낙 무력감에 빠지고 내가 현재 이 일이 싫다고 해서 이것을 그만두다 보면은 다른 데로 이직을 하는데 여러분이 굉장히 힘듭니다. 이쪽에 보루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유리한 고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
저 또한 2013년도에 롯데에서 그 좋은 안정적인 자리를 두고 위험한 도전으로 초고가 보석을 갈 때 저도 거기서 참 내가 왜 그때 롯데 현직에 몸을 담고 면접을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저도 여기서 덜커덩 여기를 사직을 내고 이쪽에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내가 사직을 냈지만, 하지만 최종 협상에서 제가 불리한 여건을 받았죠. 이처럼 내가 가장 무기력하고 힘든 상황이 왔을 때 그것을 당장 내가 그만두지 말고 새로운 고지를 내가 발을 담궜을 때까지 여기서 버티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무기력감이 왔을 때 이것을 잘 인내하면서 마지막 임계점까지 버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